안녕하세요. 와, 이거 근데 제일 이쁜데? 내가 이때까지 봤던 것 중에?
뭔지는 알지?
데니스.
맞아.
근데 이거 피니까 더 이쁘네?
알사탕 데니스. 근데 꽃이 엄청 크게 폈네 이번에.
완전 다른 종류 같아.
그치? 내가 예쁘다는 건 이유가 있어요.
이것도 엄청 이쁘네? 이런 것만 봤었는데 이게 완전 활짝 폈는데.
예쁘지?
예쁘다. 데니스가 제일 이쁜 것 같다.
데니스가 진리입니다. 얘는 좀 말렸어. 보니까 물이 말라가지고 꽃이 끝까지 못 폈는데 이게 너무 말리면 꽃도 못 펴요, 사실.
그런 거 좀 빼.
얘는 튼튼해 보인다. 죽진 않겠고 물이 너무 말라서 그래.
와. 물 한번 싹 주고.
두 번째 꽃 때 따는 게 낫겠다. 여기도 말랐어.
이게 더 이쁜 거를 보려면은 한번 좀 꽃이 마른 거면은 좀 중간에 따주면은,
어차피 좀 이렇게 말라가기 시작한 거는 회생이 어렵거든요. 근데 꽃대 따고 다음 꽃을 기다리는 게 맞고,
그냥 다음 꽃을 기다린 게 맞네.
이번 생은 글렀구나 하면서 얘들은 보내고,
그렇구만.
꽃 달고 있을 때 물을 말려버리면 꽃이 제대로 못 핍니다.
꽃 피고 있을 때 물을 말리면 안 되는구만.
너무 바싹 말리면 꽃대가 이렇게 상해요. 금방 망해요.
이거 하얀 건 뭔데?
이거 터키시 애플 호꽃이에요.
이거 엄청 이쁘네. 근데 꽃볼이 진짜 크네.
얘는 덩치도 엄청 크는 애입니다, 원래.
그렇구만. 이거 씨앗도 많이 달렸다.
글로에.
크게.
글로에네.
씨앗 엄청 많아.
얘도 지금 위기다. 말랐어.
걔 뭔데?
썬베어.
썬베 엄청 많아.
우리 집에서 다 뺐잖아. 이거 갖고 왔잖아, 다.
이거 뭐야, 빨간 거?
이거 내 거 아닌데. 파이어볼인가?
흔하지 않은 빨간색 꽃이네.
라온놀이네. 다른 사람 변종이에요. 예쁘지?
라운놀.
꽃볼 진짜 크다.
잘 컸네. 이것도 엄청 많네, 뭐가.
얘가 파이어볼이네.
걔 파이어볼. 라운볼과 파이어볼. 내
라온놀이랑 파이어볼.
눈엔 다 똑같이 생겼다.
이파리 완전 다른 느낌인데. 사엽 좀 따고.
이건 뭐야?
이거?
멜로
스웨인햄 스프링. 멜로우는 없어요, 우리 집에.
스웨인 햄스프링. 이쁘네.
그치. 이런 꽃을 내가 좋아해요. 그라데이션 있는 거 있잖아. 색깔이 그라데이션 있는 거 좋아하고. 겹은 그렇게까지 따지진 않아요. 많으면 좋지만 이렇게 그라데이션 있으면 내가 엄청 좋아해요.
이거 비과열 아니야?
똑같은 건데 얘랑 얘랑 같은 애.
아, 스웨인 햄스프링.
얘는 지금 개화 후기예요. 꽃이 지는 단계라서 이 정도 되면 딴다. 나는. 따고.
요거는 씨앗이 있어서 그냥 놔둬야 되겠다.
호꽃 같은데 얘도.
그래서 놔두지.
꽃이 근데 약간 노랗다. 익어가는 건지 죽어가는 건지 헷갈리네. 물을 많이 <laughs> 말려서. 씨 달고 있을 때도 물을 너무 말리면 씨가 꼬꾸라집니다.
아. 하여튼 꽃이든 씨앗이든 달고 있을 때 물 말리면 꼬꾸라지는 거. 얘도 씨앗, 씨매잖아. 수정 많이 됐네.
얘는 모르바카 같은데?
모르바카? 오.
왕꽃볼도 잘 만들고 좋아하는 애예요, 제가.
얘 씨앗으로 멋있는 거 많이 나오죠. 오케이.
얘는 햇빛을 더 보면 더 잘 클 것 같다. 이게 아이비거든요, 얘는. 아이비 제라늄이라서. 좀 땡볕에 키우면 더 꽃도 잘 피우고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뭔데? 이게 내 좋아하던 건데?
그거 사과.
사과. 나 이 꽃이 이쁘더라고.
꽃을 진짜 자주 피워주고 까다롭지 않은 아이입니다. 좋은 애예요.